지난 10월 21일이었죠. 금시장에 정말 어마어마한 충격이 있었습니다. 10년 만에 가장 큰 폭락이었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단 하루 만에 금값이 무려 6.3%나 곤두박질 쳤습니다. 사상 최고치를 찍자마자 순식간에 폭락해버린 거죠. 언론에서도 10년 만에 가장 가파른 하락이라고 할 정도였으니까요. 아니, 왜 이렇게 갑자기 무너진 걸까요? 알고 보니 복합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크게 세 가지 원인이 동시에 터지면서 시장을 완전히 짓눌렀습니다. 첫째, 최고점을 찍으니까요. 투자자들이 이때다 하고 이익 실현에 나선 겁니다. 둘째, 달러가 강세를 보였어요. 달러가 오르면 보통 금값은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안전자산인 금의 매력이 떨어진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있어요. 바로 금과 달러의 관계가 좀 이상해졌다는 겁니다. 원래 금과 달러는 서로 반대로 가잖아요. 그런데 최근엔 둘 다 같이 오르고 있었거든요. 이유 중 하나는 각국 중앙은행들이 달러 대신 금을 사들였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좀 더 넓게 한번 볼까요? 이번 하락이 시장 전체에선 어떤 의미일까요? 사실 이번 폭락에도 불구하고요. 금은 올 한 해에만 무려 60%나 올랐습니다. 이날에는 금만 떨어진 게 아니었어요. 은, 백금 할 거 없이 다 같이 폭락했습니다. 이 여파는 전 세계로 퍼졌는데요. 한국의 김치 프리미엄이 크게 줄었고요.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이런 상황에서 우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당황해서 팔기보다는 오히려 이런 하락장을 기회로 삼으라고 조언합니다. 특히 귀금속에 투자한다면 리스크 관리를 위한 포트폴리오를 추천하는데요. 바로 금의 70% 그리고 은의 30%를 투자하는 전략입니다. 결국 질문은 이겁니다. 이번 폭락, 그냥 일시적인 조정일까요? 새로운 추세의 시작일까요?